새로운 한 해가 시작됐습니다. 시작은 언제나 설레고 가슴 뛰게 만들죠. 특히 작년 한 해 격변의 시간을 보낸 우리에게 2018년의 시작은 어느 때보다 뜻깊죠. 광장의 촛불이 꺼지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간 우리들. 하지만 아직도 사회 곳곳에는 해결해야 할 숙제들이 많습니다. 행복한 대한민국을 위한 길에 지방자치가 있습니다. 2015년 온 나라가 공포에 휩싸였습니다. 바로 메르스 때문인데요. 33명이 사망하고 만여 명의 환자가 발생한 사건. 문제가 심각했던 건 위기 상황에 대처해야 할 정부가 제 역할을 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. 정부가 상황을 수습하지 못하고 갈팡질팡하는 사이 국민들은 혼란에 빠졌습니다. 엉킨 실타래를 풀기 시작한 건 어느 한 지방자치단체였죠. 전국을 공포에 떨게 했던 메르스 사태는 지역 주민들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데 지자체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줬습니다. 지방자치제도가 실시된 지 27년. 우리는 지방자치제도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?